지난 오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신세계백화점 폭파 안내라는 제목으로 폭발물 테러를 암시하는 글이 올라왔다. 신고를 받고 즉시 출동한 경찰은 백화점 직원과 고객 등 사천여 명을 급히 밖으로 내보낸 뒤 주변을 샅샅이 수색했지만 폭발물은 발견되지 않았다. 이후 경찰은 해당 글 게시 육 시간 만에 제주시 노형동에 거주하는 범인을 검거했다. 그런데 막상 잡고 보니 서울 중구 명동 신세계백화점 본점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협박 글을 올린 범인은 중학교 일 학년생 에이 십삼 군이었다. 백화점 측은 당시 영업이 삼 시간가량 중단되면서 육억여 원의 손실이 발생한 것으로 추산했다. 하지만 어군에 대한 법적 조치는 물론 배상을 받아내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다. 어군이 촉법소년이기 때문이다. 현행법상 만 십 세 이상 십사 세 미만의 소년은 촉법소년으로 분류돼 법을 어겨도 형사책임이 면제된다. 어린 나이를 감안해 형벌 대신 교화나 청소년 보호를 강조하면서 범죄를 저질러도 사회봉사나 소년부, 송치 등 보호처분만 가능하도록 규정돼 있다. 관계당국도 날로 증가하는 협박, 글 게시자를 처벌하기 위해 지난 삼월 공중협박죄를 신설 시행하고 나섰다. 이에 따라 살인 예고 등 불특정 다수에게 공포감을 조성하거나 위협을 가하는 글을 올리는 행위도 징역형으로 강하게 처벌할 수 있게 됐지만 이번 협박 글처럼 범인이 촉법소년일 경우엔 이 법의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는 게 현실이다. 문제는 촉법소년의 범죄가 해를 거듭할수록 급증하고 있다는 점이다. 경찰청에 따르면 촉법소년 검거 인원은 이천십구 년 팔천육백십오 명에서 이천이십삼 년엔 일만 구천육백오십삼 명으로 크게 늘었다. 지난해엔 사상 처음으로 이만 명을 넘어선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. 특히 강간 성추행 등 촉법소년의 성폭력 범죄 건수가 지난 오 년 새 두 배 이상으로 껑충 뛴 데다 최근 사회적으로 큰 파문을 일으키는 딥페이크 등 새로운 유형의 성범죄에도 촉법소년이 다수 연루된 것으로 나타났다. 이처럼 촉법소년 범죄가 급증하면서 이들이 저지른 죄에 비해 처벌이 너무 약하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커지고 있다. 법원행정처 자료에 따르면 전체 소년 보호 사건 중 육십일 점 이 퍼센트는 보호처분을 받았다. 아예 심리가 개시되지 않거나 이십칠 점 사 퍼센트 화해 등으로 마무리한 불처분 칠 점 칠 퍼센트 사건도 다수였고 검사에게 송치된 사건은 영 점 오 퍼센트에 불과했다.